아, 일본도 많이 작살나더구만.
어?
물난리에.
어, 작살나. 우리나라, 우리도 다음 주쯤에 온다며 태풍.
일본은 아주 그냥 개박살 나더구만. 중국도 그렇고. 아, 씨, 한번 샤샤 때문에 일대에 뭐 칠백 밀리미터가 와.
근데, 어, 울릉도 간지가 내가 십삼 년 됐는데, 그래도, 그래도 기억이 생생해, 거기는.
아유, 이제 다 잊어버렸어, 난.
어떤 거?
저, 저거 아닌가? 저거 아닌가?
어, 여덟 시야. 큰 거야, 형님, 우리는. 쾌속선. 안 들어왔지.
아, 왜 그래? 여기 시장 옛날에 있었는데 여기 그대로 있나 보다, 여기.
어?
어? 시장.
나는 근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아, 안 나?
야, 십몇 년 넘었다고 해서 생각이 이렇게 안 나?
저 건물도 없었는, 없었는, 저거 없었는데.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잠을 못 자서 그러나?
저것도.
아, 기억이 조금 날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아직 모르겠어. 안 나, 안 나, 안 나. 야, 그 바다 냄새는 나네. 그지? 바다 냄새는 나. 바다 냄새가 나. 응?
사방팔방이 바다 아니야. 맛있게 먹었다.
응?
맛있어요. 아까보다.
하루 했더니 뭐, 야, 오류가 없어. 못 먹었다.
여기로 왔, 왔었어, 형님, 여기?
그럼.
일로 안 와봤어? 그러면 안 왔었네. 여기는 무조건 오는 코스인데.
저쪽으로 돌았어.
어디로?
반대로.
반대 어디? 여기 코스가 없는데? 여기는 무조건 오던데? 여기를 안 와봤어요? 울릉도 오면 여기는 무조건 오는 코스야. 근데 어떻게 안 왔지? 나는 그대로 생각나, 여기 옛날에. 재현이하고 찍, 여기서 찍은 사진도 있어. 저렇게 한번 쭉 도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올라가자.
어?
이렇게.
어디서?
여기서 건너가.
아, 요거, 요거밖에 없어, 길이.
그래, 요거 이렇게. 저기 올라가면 계단 있잖아.
그래, 여기 그 보이잖아. 원래 이거밖에 없어, 길이 여기는.
저거, 섬. 섬.
저건 섬이지.
글쎄, 누가 사는지 아냐?
뭐?
저 섬도 모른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 어?
죽도! 죽도!
아씨, 그거 아까 얘기해줬잖아, 가, 저 가이드가. 아, 참, 무식이.
난 모르는 줄 알고.
울릉도 오면 여기는 기본, 여기를 안 올 수는 없는데, 어떻게, 여기가 기, 기억이 안 나는 거겠지.
여긴 안 왔어. 안 와, 기억이 안 나. 달려버려서 기억이 안 나. 싹 바뀌어갖고 뭐.
여기는 기억이 안 날 수가, 없- 여기는 무조건 오는 코스야.
어.
나 되는데 기억이 나는데.
낚시도 안 된다는데 낚시 빌려줘갖고. 많다.
야, 울릉도도 올라가는 길 자체가 전부 다 계단으로 바뀌었네. 십 년 전에는 그냥 돌이었던 것 같은데, 응? 완전 계단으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나무 계단. 걷기는 편하네.
야, 사람이 내가 십 년이 지나고 또 이 길을 걸을 줄은 상상을 못했네. 그때, 그때 한 번으로 끝나는 줄 알았지.
내 덕인지 알아.
어? 근데 한 번을 또 걷네. 어? 한 번을 또 걸어.
이, 이걸 좋아하지 않으면 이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이런 걸.
당연하지.
좋아하지 않으면, 아유, 보고 와, 일로. 아이씨.
봉래폭포 가는 길입니다. 봉래폭포.
아, 글로 올라가. 그 올라가는 게, 이 나무가 훨씬 편하더라고.
이제 도찐개집이지 뭐.
아, 그래. 그건 그런데, 그래도 이게 좀 분위기도 낫고. 그렇더라. 홍보 좀 해. 서울로, 부저, 저, 어?
홍보할 게 뭐 있겠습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찍어서, 응?
가게도 찍고.
아니, 나중에 이제 뭐가 나온 거, 그걸 찍어야지.
어, 그렇지.
어? 뭐가 나온 거 찍고.
야, 요새는 인터넷 시대야.
인터넷인데 유튜브, 우리 부동산도 거의 보면 유튜브, 유튜브로 해. 유튜브로 많이 해. 유튜브로 물건 광고 내고,
그러니까, 그런 걸 살려야지.
어.
하루도 주거지 막거니 하나 봐.
아니, 우리도 주거지 막거니 했는데, 하여튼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자신이 없어, 따라가는 게.
너는, 그걸 한계가 있잖아, 너는.
어.
지금은.
한계가 있다니까.
그러면, 그렇지.
아,
힘 안 드는 게 어리냐, 이씨.
그냥, 에휴. 자꾸 나이가 먹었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
하하하.
어?
씨발, 내 앞에서 그따위 소리 하지 마.
아니, 진짜로 그래. 진짜로.
예. 너하고 얘기하다 보면, 나도 한계가 느끼는데, 또 한계를 느낀다기보다도, 응? 하나하나 고쳐나가면 되지, 뭘.
아, 이, 이 나이 뭐 고쳐. 아, 별의별 사람들 많어.
어, 좀 좋다. 야, 그냥 찍어줘라.
어, 잠깐만, 여기서 보고 뭐.
아, 힘들다, 힘들어.
내가 잘못했냐? 나 생각해봐. 하나도 없어. 우리 큰형수도 지금 내가 그렇게 일 도와줘도
골목에다 내려준다고 아까 얘기했었어.
김치 한 포기에 국물 줬어.
아니 나는 근데 아니 사동에 아니 제가 추천을 받았는데
나하고 들어와서 저기 취소해줘.
아유,
사동에 이렇게 유명하고 이렇게 맛있다는 거야.
사동에?
음, 그래서 내가 거기 해놨잖아. 그거
내가 한번 요번엔, 아니, 나는 너 때문에 알았지만은, 아, 씨발, 의료보험 때문에 내가 한 번 난리 칠 뻔했다.
그래가지고 그 횟집이
한 삼천만 원 뜯어내야지.
아 저동항에 그 횟집이
아유, 세무서에서 신고를 해야겠네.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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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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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누가 좋을 거 아니야. 아유. 아니, 나는 생각지도 못해서 그거. 난 그냥 나오는 줄 알았어.
여기 안 갈 것 같으면은 여기 여기 세바다라고 세바다 횟집이 있대.
죽을 때까지.
여기 지금 저동항에.
그런 거 뭐 멍청한 거야.
그래서 여기
못 배우면 멍청한 거야.
인정, 인정,
조개반죽이하고 아침 아침으로 조개반죽.
인정. 알면, 알면 됐어.
내가 스스로 얘기하잖아, 그런 거.
알면 됐어, 이제.
어?
마지막 날 정식이 없어요.
스스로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알면 됐어.
그럼.
이야, 바닷가 죽입니다. 응? 경치 죽여요.
끝내준다.
경치가 멋있습니다. 아무도 없이 둘이 걷고 있네요, 둘이.
야, 밤에 소라 나오겠다, 이거.
어?
소라, 소라.
소라? 소라가 나오겠지요.
너왜 전망 좀 잡으세요?
야, 이게 옛날에 내가, 내가 왔을 때 이게 없었던 거야. 이런 게, 이게 이제 생긴 거야.
어?
이런 게. 옛날에 없었어, 이거.
나 없을 때 이거 없었어. 처음 봤어.
이거 없었지, 마. 이거 생긴 지도 얼마 안,
근데 텔레비에도 그렇게 안 나오더라, 여기가.
어.
응?
이거 생긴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잖아. 봐, 봐도 벌써 얼마 안 된 것 같이 보이잖아. 이 소라게다, 이게 소라게다.
무섭다, 야.
어?
무섭다, 야.
무서워요?
이야, 멋있네요. 어? 잘 해놨네. 잘 해놨어. 이렇게 잘 해놨는데 사람이 없네. 어? 사람이 없어. 새로 만든 길인 것 같은데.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저, 어이, 뭐야? 어이, 큰일 날 뻔했네.
너무 예쁘다.
가시죠?
어?
쭉 가세요.
너무 예뻐.
예, 잘 해놨네요. 어? 길을 이따위로 해놨으니, 어? 돈 많이 들었겠다.
이거 장난이 아니다, 야. 아, 장난이 아니야, 이거.
어? 네, 돈 많이 들었겠어.
아, 너무 예쁘다, 야.
아주 좋아요. 멋지네.
이거 좀 봐봐. 인공으로 만들어 놓은.
어, 멋져, 멋져. 이거 자연스러운 거잖아. 야, 저 봐봐, 저거. 어? 저 새끼 저거, 저기 저, 저, 펼치고 있네, 저거. 어? 그냥 올라가 걸어요. 미친 짓 하지 말고 그냥 걸어. 계속 올라가. 올라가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잠시 동안 잡생각이 싹 달아났지? 무서워서. 어? 어, 진짜 나도. 와. 어? 일자 수직 계단을 그냥. 와.
왼쪽으로 가자고.
갑시다. 아휴. 야, 근데 이 길이 있는지는 진짜 몰랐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응.
끝내주는 대로 왔어.
어?
끝내주는 대로 왔어.
어, 완전 끝내주는 길이네.
멧돼지가 나타나도 할 말 없다. 어?
그런 게 있으면 여기 써 있어. 여기서 제일 강, 강자는 누군지 알아? 고양이. 와, 의자도 멋있네. 어? 의자도 멋있어.
특별히 열리네. 아유, 열쇠가.
야, 진짜 환상이다.
그럼, 저런 도로 진짜, 저, 야, 저거 봐라.
이게 저기 내가 왔던 데네. 저거 보니까 내가 왔던 데 맞아.
야, 저, 둘, 뚫려서 저거 만들어 놓은 거 봐라. 아, 여기가 다 뚫렸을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어.
와, 환상이다, 환상. 가요.
저기 뭐, 고래 잡는 사람들이야?
가, 일단.
그래요.
일단 가. 와, 싸하다. 빨리 가.
저런 거 안 보고 너 간식으로 보는 거야.
야, 길이. 야, 이런 길이, 이런 길은 진짜 소문 안 날 수가 없을 텐데. 응? 그지? 와.
아, 여기 쳐다봐도 멋있네. 아까 젊은 놈이 저기 들어가던데, 그, 이렇게, 어디 보고 있구나.
어허. 좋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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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날, 날씨 봐라.
어. 그 새우 봐봐, 새우. 이야. 내가 사실 여 이런 거 생각하고 여기 온 거거든.
어?
이런 거 생각하고 여기 온 거거든.
아, 왜 또 너 쓸데없이, 에이.
아, 진짜로. 아니, 진짜 내가 형님 뭐라 그랬어. 여기 울릉도 들.
야, 나 때문에 솔직히 여기 왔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거지.
찾아오겠냐? 내가 다시 가자 그래서 그거.
근데 형님이 여기 못 찾았잖아.
아,
여기 찾았겠어? 아까 내가 소라바이, 소라 저거 타자 그랬지.
응. 어, 너 그, 내가 만약에 다시 안 가자 그랬으면 너 타냐?
그 형님이, 야, 무, 아, 저거, 저거 타러 다시 안 오자 그랬으면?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겠지. 이야, 이거 봐봐.
무섭다, 무서워. 너무 시커머니까 무섭다.
와. 저 아래까지 계속 뚫려 있나 봐. 야, 딱 맞게 걸었네. 걷는 것도 아주 그냥
몇, 몇 시간 걸었냐? 우리가 지금 한 시간 걸었냐? 한 시간 되냐?
한 시간 정도 걸었을까? 야, 근데 진짜 이 길을 어떻게 알고 왔지? 그나마.